네, 안녕하세요. 토지를 빠삭하게 분석하는 토지쟁이 빠식이 조영식입니다. 어떻게 휴가들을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최근에 새만금의 휴가 차원에서 또 많이들 오시기도 하셨고, 저는 방학이라 캔디와 여기저기 또 틈틈이 여행을 다니느라고 여러분들에게 새만금 소식을 좀 빨리 전하지 못했습니다. 오늘은 그래서 그 새만금 소식에 여러분들의 가치를 좀 아시라고 그 시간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에 여러분들 들으셨을 겁니다. 새만금 하이퍼튜브 시험센터의 공모의 최종 새만금이 확정이 됐다라는 거 들어보셨을 겁니다. 아시는 사람들은 흥분을 했을 거고, 또 모르는 사람들은 아 그게 뭔데? 아 뭐 그게 된 것도 아니잖아. 뭐 시험센터 정도잖아. 라고 또 질문하셔가지고 전화가 오신 분도 계세요. 여러분, 토지는 정말 미래에 아는 만큼 내가 수익을 받을 수 있는 게 그 가치를 아셔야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자, 새만금의 이 하이퍼튜브가 뭐냐면, 여러분 사실 기차보다 더 빠른 게 비행기인 건 아시잖아요. 비행기보다 더 빠른 공기의 저항 자체를 받지 않고 나중에 최고의 속도 천이백 킬로미터의 그 주행 속도로 미래에 나중에 운송수단이라는 뜻입니다. 자, 그러면 얼마나 빠르냐면 서울에서 부산까지 약 이십 분이면 도착을 한다는데요. 그렇게 되면 서울에서 전주까지 약 십 분 정도, 십오 분 정도 이 사이에 도착이 된다는 게 여러분 상상이 되십니까? 왜 운송수단을 이렇게 짧게 하는지, 짧은 미래의 산업들이 새만금에 지금 집중되고 있는지 보이십니까? 자, 보세요. 이렇게 새만금이 사실은 이 최종 확정이 되는 데 있어서 조건은 유력하지 않았습니다. 원래 이게 지난 십팔 일 국토교통부에 그 공모했을 때 마감 결과가 어디 어디였냐면, 첫 번째 경남 함안, 그리고 두 번째 충청권의 예산군과 당진시, 그리고 세 번째 새만금이었습니다. 새만금은 지금 아무것도 없잖아요. 그런데 경남 같은 경우는 사실 한국재료연구원이라든지 또 한국전기연구원, 철도 전문 관련된 이런 제작 모든 기업들이 좀 많이 돼 있기 때문에 유력했었거든요. 그리고 결과는 새만금이었습니다. 왜? 앞으로 말씀드렸잖아요. 미래의 산업들이 여러분 에너지 산업이라든지 전기차, 그리고 철도 차량 관련된 산업들이 이제 새만금에 집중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거든요. 그 중에 하나가 지금 또 하이퍼튜브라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미래의 가치를 여러분들이 아시는 분들이 새만금에 투자를 하시는 거고, 이제 새만금에 여러분 국제공항, 또 항만, 철도, 자율주행, 튜브까지 아우러지면 정말 국책사업으로서 이제 왜 새만금인지 그때 여러분들이 실감할 수 있을 겁니다. 지금으로부터 십 년 새만금 지켜보십시오. 앞으로 어떤 시-, 장이 마련될지 말입니다. 새만금에 무엇이 이루어질지 여러분 기대 이상이 될 거니까요. 최근에 여러분 그 신항만에 관련된 뉴스가 또 나왔었잖아요. 근데 지금 가만히 보세요. 어? 새만금에 분명히 뭔가 나왔어요. 신항만에 또 뭐가 나온대잖아요. 그 이게 뭐 국내 최초의 인공섬식의 항만이 나온대. 그러니까 이게 뭐 국내 최초 관련된 것들이 새만금에 집중을 할 수 있었던 거는 장점은 아무것도 없는 새만금 무에서 유를 다 창출해낼 수 있는 그 가치가 더 크기 때문에 새만금에 집중할 수 있는 겁니다. 여러분들이 지금 집중을 해보시면 십 년 뒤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건 뭐 보통 수익하면 몇 퍼센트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. 몇 배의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무엇이었는지 지금 과거를 한번 되돌아보십시오. 몇 배의 수익을 낼 수 있었던 건 뭐니 뭐니 해도 그래도 땅이었습니다. 경제적인 효과, 무슨 효과 많았었습니다. 하지만 국책사업으로도 아파트에서 여러분들 몇, 뭐 몇 억 정도 이렇게 됐다지만 몇 배의 수익을 봤다 이렇게 말하진 않잖아요. 그런 수익을 볼 수 있는 곳이 지금의 새만금입니다, 여러분. 항상 투자를 할 때 단순하게 여러분들 또 결론을 보실 때 본질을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새만금이 왜 집중이 돼서 앞으로 이렇게 미래 산업들이 집중되어 가고 지금 스타트가 시작되고 있다는 게 저는 결론인 것 같아요. 그런 타이밍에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새만금에서 많은 여러분들이, 어, 수익을 보실 수 있도록 저는 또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새만금의 여러분들의 소식들과 함께 어, 미래 산업들이 왜 집중할 수 있는지, 왜 새만금에 여러분들 지금 관심을 갖는지 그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. 전 또 새만금에 관련된 소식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